Go!
최근 레이븐코인이 갑자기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한 펌핑으로 보기엔 거래량이 너무 큽니다. 오늘 이 움직임의 배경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레이븐 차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레이븐코인과 원화쌍의 움직임을 관찰해보면 우리는 지금 매우 흥미로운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현재 14원 56전, 지난 4시간 동안 4.52%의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의 왼쪽을 따라가다 보면 10월 중순 급격한 매도 압력으로 13원 23전까지 내려갔던 순간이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장은 강한 바닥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일시적 지지가 아니라 매우 견고한 수준의 방어선이 형성된 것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바라보면 매력적인 패턴이 드러납니다. 14원에서 14원 사이의 영역이 강력한 매수 벽으로 기능하고 있으며 현재 가격은 바로 그 안전지대 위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위를 올려다보면 60일 이동평균선이 16원 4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관문이 되겠죠. 그리고 그 너머에는 여러 단계의 저항 레벨들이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수익 시나리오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현재 14원 60전에서 출발한다고 가정하면 16원 7전이라는 첫 번째 목표 지점까지 대략 10.1%의 수익 가능성이 펼쳐집니다. 17원 벽을 넘어서는 순간 16.4%를 넘어서는 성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만약 시장이 18원대에 주요 고점까지 움직여준다면 28.7%를 초과하는 수익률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수치는 일반적인 금융시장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어려운 기회입니다. 손실 관리 측면에서도 매우 매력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14원 23전에 형성된 강력한 지지대가 우리의 안전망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만약 가격이 다시 내려간다 하더라도 현재 수준에서 약 9.4% 정도의 손실 범위 안에 제한됩니다. 반대로 상승 잠재력은 20% 이상으로 훨씬 더 큽니다. 프로페셔널 트레이더들이 늘 찾아 헤매는 것이 바로 이런 비대칭적인 기회 구조입니다. 내려갈 위험은 통제 가능한 수준이지만 올라갈 가능성은 그보다 월등히 큰 세섭이죠. 거래량의 흐름을 추적해보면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입니다. 현재 거래량은 109.36K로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급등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가 지금은 건강한 수준에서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황 상태의 매도가 완전히 소진되었고 시장이 새로운 평형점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24시간 동안 3,938억 원이라는 거래량은 충분한 유동성이 뒷받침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것이 단순한 기술적 대팀이 아니라 실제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트레이딩에서 모든 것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는 바로 타이밍입니다. 너무 이른 시점에 진입하면 추가적인 하락 압력을 견뎌내야 하는 고통이 따르고 너무 늦은 시점에 들어가면 이미 상승의 대부분을 놓친 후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바닥이 명확히 확인되고 반등의 초기 단계에 위치해 있을 때 이것이야말로 황금 같은 진입 타이밍입니다. 차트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매도는 이미 종료되었고 회복의 사이클이 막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성공 사례들을 되짚어보면 흥미로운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2018년 대폭락 이후 비트코인이 3,000달러 근처를 배회할 때, 이더리움이 80달러 수준에 머물러 있을 때 과감하게 베팅한 투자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시장이 완벽하게 안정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차트의 구조를 해석하고 바닥의 신호들을 포착하고 대중이 겁먹어 있을 때 용기 있게 나아갔습니다. 지금 레이븐코인이 바로 그런 순간을 우리에게 선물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승자와 패자를 나누는 결정적인 요인은 무엇일까요? 자본의 규모도 아니고 정교한 분석 시스템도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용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데이터가 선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대중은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을 때 바로 그 순간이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최근에 경험한 급락은 시장 전체에 공포를 심어놓았지만 동시에 냉정하게 상황을 읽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놓았습니다. 한국 암호화폐 시장만의 독특한 특징도 고려해야 합니다. 한번 상승 모멘텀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국내 투자자들의 열정적인 참여로 인해 폭발적인 상승 에너지가 생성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특히 강세 사이클에서 나타나는 김치 프리미엄 현상은 글로벌 시장과 비교해 추가적인 수익 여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것은 단순히 디지털 자산 하나를 구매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아시아의 가장 활발한 시장들 중 하나에서 가장 이상적인 타이밍에 포지션을 구축하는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당연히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동반됩니다. 리스크가 전혀 없는 투자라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리스크가 존재하는가가 아니라 이것이 감수할 가치가 충분한 계산된 리스크인가입니다. 현재의 모든 조건을 종합적으로 평가해보면 결론은 명백합니다. 합리적인 진입 가격대, 검증이 완료된 지지 구조, 그리고 단계별로 수익을 현실화할 수 있는 뚜렷한 저항선들이 완벽하게 정렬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고 가격은 끊임없이 변동하고 있습니다. 16원대 저항선이 뚫리는 바로 그 순간 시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주저하던 투자자들이 일제히 뛰어들기 시작할 것이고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가격은 순식간에 놓쳐버린 저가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차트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구조는 이미 완성되었고 거래량은 이를 뒷받침하고 있으며 모멘텀은 전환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이것은 맹목적인 투기나 운에 맡기는 도박이 아닙니다. 명확한 기술적 증거에 기반을 둔 합리적인 투자 기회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가격이 17원, 18원에 도달했을 때 그때 샀어야 했는데 라며 후회하며 지켜볼 건가요? 아니면 구조가 완성되고 잠재력이 최대화된 지금 이 순간 스마트 머니와 함께 움직일 건가요? 역사는 증명합니다. 부는 이런 순간에 용기 있게 행동하는 사람들에게 돌아간다는 것을요. 차트는 기회를 소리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단 하나, 행동입니다. 이 시장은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고 기회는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레이븐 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6월 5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RSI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6일 뒤에 정확히 6월 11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010-5558-9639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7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MACD는 강세 divergence, RSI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17.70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19.47원, 두 번째 목표가 21.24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2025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2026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 중심에 바로 레이븐이 있습니다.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010-5558-9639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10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